오늘 집에서 쉬는 시간에 잠깐 와디즈 들어왔거든요. 제가 와디즈에서 캠핑용품을 좀 자주 사는 편인데 최근에 못 들어와 봤어요. 아까 전에 알람이 하나 떠가지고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와디즈에 뭐가 있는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쫙 랜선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주로 여기서 보는 것들이 테크 쪽이라든지 그 캠핑 쪽, 아웃도어 쪽만 보거든요. 다른 쪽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. 한때는 거의 나오는 제품을 다 살 정도로 와디즈에 심취해서 좀 여러 가지 샀는데 요즘은 또 와디즈 아니더라도 물건 살 수 있는 데는 많으니까 뭐 여기서 뭐가 있는지 한번 쭉 훑어보도록 할게요. 지금 메인에 떠 있는 게 보니까 제가 샀던 제품과 비슷한 것들도 있고 뭐 캠핑용품들 이제 봄 되니까 슬슬 또 이렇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위에 카테고리를 보면 와디즈에는요, 오픈 예정, 아직까지 이제 펀딩 안 하고 있는 거고 펀딩 중인 거고, pre-order는 뭐 말 그대로 그냥 선구매 같은 개념이거든요. 뭐 그런 거 개념은 알 필요 없고 카테고리부터 들어갈게요. 카테고리에 캠핑을 들어갑니다. 자, 여기서 저는 어떻게 주로 보느냐 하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는 게 좀 좋아요. 이걸 살펴보실 때 일단은 그 펀딩 플러스라고 돼 있는 거하고 오픈 예정이 있죠. 이거 두 개가 실제 펀딩이고 스토어는 아무 때나 들어가서 살 수 있는 거거든요. 근데 저는 이쪽은 잘 안 봐요. 그래서 오픈 예정부터 들어가 보든지 오랜만에 내가 와디즈에 왔다 그러면 펀딩 중인 거부터 들어가면 되는데, 여기 이제 펀딩 중인 거 들어가면 이렇게 쭉 밑으로 스크롤해서 내려가지고 물건들을 훑어볼 수 있거든요. 이렇게 쭉 보시면 이게 왜 캠핑 카테고리 있지 싶은 것들도 좀 있어요. 지금은 결과가 얼마 없잖아요. 얼마 없는 게 겨울철에는 캠핑용품들이 잘 안 나오거든요. 그래서 여기 보면 펀딩을 한번 했던 것들이 재펀딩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. 그래서 좀 뭔가 이 퍼센트 달성률들도 보면 옛날에는 몇만 퍼센트 달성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그런 것들이 거의 찾기가 힘듭니다. 기껏 해봐야 거의 이제 만 단위 올라가고 있는 이런 것들 자 있고, 뭐 없죠. 뭐 천 하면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요새 이렇게 캠핑용품들을 만들어서 팔기가 힘듭니다. 물론 여기 있는 이 펀딩 제품들 있죠. 예전에는 진짜로 제조업체들이 이걸 만들어 가지고 펀딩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 펀딩의 개념이 조금 왜곡돼 가지고 그냥 중국에서 물건 만들어서 이 안에다 그냥 넣어서 입문 남겨가지고 파는 것들이 훨씬 더 많습니다. 이런 것들 보면 대부분 다 국내 제품이 아닌 것들이 실제로 들어가 보면 좀 있긴 있어요. 자, 일단 여기서 제가 조금 보고 관심이 있는 것들부터 한번 볼게요. 이런 건 여기 왜 있을까? 우산, 그리고 요 부피 많이 차지하고 있는 해먹, 그 다음에 무시무시한 숙수도, 그 다음에 요거 엔드 그레인 도마는 좀 유행이 지난 것 같고, 요것도 뭐 중국산 제품들이 워낙 요새 잘 나오니까 넘어가고, 요거는 제가 하나 가지고 있긴 하거든요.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브랜드하고 좀 다르니까 한번 들어가서 볼게요. 근데 이게 하나 있으면요 진짜 편하긴 편해요. 그리고 이 자동 급유기를 살 때 여러분들 꼭 하나 보고 사셔야 되는 게, 이 자동 급유기를 이렇게 한쪽에 넣잖아요. 그럼 반대쪽이 이렇게 뚫려 있어야 돼요. 이게 안 뚫려 있으면 기름 넣을 때마다 매번 이걸 뽑아야 되거든요. 그럼 맨날 기름 질질 흐르고 굉장히 이게 안 좋습니다. 반대쪽에 주유구를 넣을 수 있는 게 있어야 되는데 이 주유구가 또 구멍이 굉장히 작은 게 있어요. 그럼 이게 있으나 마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살펴보실 때는 이 주유구의 크기나 이런 것들을 다 보셔야 되는데, 이 상세 페이지를 좀 잘 못 만들었네. 이건 돈 주고 만든 게 아니고 그냥 개인이 만든 것 같은데. 예.
하여튼 요런 거예요. 요런 거고 원래는 이래 돼 있는데 여러분들 뭐 써보신 분들은 아는데 다 아시죠? 일단은 등유 난로를 쓰시면요, 이 등유통을 무조건 들고 다니셔야 되는데 뭐 자바라를 그냥 들고 다니시는 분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자동 급유기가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. 그리고 자동 급유기하고 세트로 무조건 요 등유통이 한쪽이 또 열리는 등유통이 있어야 되고요. 그리고 이 자동 급유를 한 다음에 이 노즐이 있죠. 이 노즐을 어떻게 보관하는지도 좀 중요하거든요. 이 노즐에서도 솔직히 냄새가 많이 나요. 그래서 요게 토출구가 막을 수 있는 캡이 또 있는지도 봐야 돼요. 나중에 이게 세워서 나오거든요, 이쪽으로. 그래서 요거 막을 수 있는 건지도 있어야 되는데 이 제품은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, 지금 이게 이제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나? 뭐 이래. 팔린 제한 수량이 100개라고 돼 있는데 숫자가 안 빠지는 걸로 봐서 아직까지 안 팔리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시즌이 좀 늦게 나왔죠. 이제 물론 한 4월 달까지는 등유 난로를 쓰시는 분들이 있기는 한데 좀 늦은 감이 있죠. 타이밍 잘못 잡았네. 지금 여기 보니까 86개 남음 돼 있잖아요. 제대로 지금 등유통만 따로 이제 팔 수도 있게 돼 있고, 이와타니 등유통이죠. 이와타니 등유통 가격이 대충 이런데 이건 굳이 와디즈에서 살 가격은 아닌 것 같아요. 이런 건 좀 더 싸게 살 수도 있으니까. 어쨌든 14개밖에 못 팔았다는 얘기죠. 시즌이 지금 안 맞습니다. 이런 거 팔라 그러면 한 10월 달부터 펀딩을 해야 되는데 좀 안타깝네요. 제품 자체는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, 이런 것들은. 자, 그리고 또 한번 더 볼까요? 이게 이렇게 펀딩을 해서 다시 보면 됩니다. 그리고 나서는 별로 지금 관심 있는 게 없네요. 뭐 블루투스 스피커 있고, 뭐 에어백, 침대 있고, 이런 거 있는데, 보시면 알겠지만 제품들이 뭐 신박한 제품들은 거의 안 나오고 있어요. 지금 신박한 건 없습니다. 이 시즌이 또 시즌이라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거를 일일이 다 들어가서 이게 뭐다 뭐다 설명할 필요는 없죠. 그냥 썸네일만 딱 보면 여러분들 뭔지 아시잖아요. 냉장고 얼마에 파는지 한번 볼까? LG 콤프레서 쓰는 건데 12명이 지금 참여를 했고, 이건 예약 구매네. 펀딩이 아니고 예약 구매. 이런 건 좀 예약 구매는 좀 그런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여기 한번 볼까요? 오픈 예정. 이게 실제로는 지금 안 하고 있는데 앞으로 오픈을 하겠다라는 거죠. 여기에 들어오시면 좀 볼만한 것들이 있습니다. 그리고 와디즈 펀딩이 펀딩을 하고 제품 발송까지 걸리는 시간이 긴 것도 있고요, 짧은 것도 있거든요. 너무 긴 거는 나 여름에 쓰려고 샀는데 여름에 펀딩을 했는데 가을에 오고 겨울에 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펀딩 시기를 잘 봐야 됩니다. 언제 도착하는지가 되게 중요하죠. 지금 여기 보니까 이것도 저번에 저한테 한번 제품 협찬 뭐 이런 게 한번 들어온 건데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씻을 수 있는 뭐 그런 백이거든요. 뭐 이런 것도 있고, 집에서 이제 음식을 보통 캠핑에 오면 다 다듬어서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. 뭐 된장찌개 끓일 때도 두부를 제외하고 나머지 다 썰어서 오는 경우 있죠. 야채 같은 거. 그런 거 이제 담아서 쓰기에 좀 편한, 그런 실리콘 백이고, 뭐 요것도 보면 컵라면 같은 거 먹을 때 거기 컵라면에서 종이 말고 이 스티로폴 같은 걸로 돼 있는 거 있잖아요. 그거에다가 이제 뜨거운 물 부으면 환경 호르몬 나온다고 여기다가 컵라면 해먹는 분들도 있긴 한데 뭐 그런 거. 그 다음에 이거는 커피 세트네요. 커피 세트인데 가격 한번 봅시다. 요게 요새 중국에 가면 커피 세트가 요렇게 파는 게 알리에서 제가 좀 봤었거든요. 그게 한 싼 거는 한 2만원대 하면 살 수 있었거든요. 지금 이건 펀딩 하는 게 아니니까 가격이 여기는 노출 안 돼 있고, 이게 쫙 내리다 보면 네, 스토리 더보기 해서 쭉 내리면 밑에 이게 세트로 얼마에 돼 있다 하고 가격이 상세 페이지 왜 이렇게 길어 이거. 요새 와디즈 특성이 이게 썸네일들이 좀 많아요. 이렇게 이 움직이는 이미지 있죠. 움직이는 이 움짤들이 많아가지고 굉장히 많이 바뀌어 있네요. 전부 15만 7만원. 네, 7만원에 48%는 7만원에 이걸 준다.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좀 비싼 것 같습니다. 굳이 좀, 네, 가격이 이미 알리 가면 이런 것들 싼 게 되게 많거든요. 품질도 비슷비슷해요. 어차피 만들어 오는 것 자체가 뭐 여기서 뭐 국내에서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있지 않으면 다 중국에서 그냥 만들어 와도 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좀 비싼 느낌이 있네. 그리고 요 캠핑 유튜버죠. 유튜버가 지금 여기 모델로 나와 있는 것 같은데, 요거는 보자. 야전삽 짱재 미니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그리들 만드는데, 뭐 이런 것들도 약간 콜라보레이션에서 뭔가 문구 같은 것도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. 이거 그거네요. 클래딘 거네. 이거 제가 한번 제 채널에서 공동구매한 적이 있었잖아요. 그때 굉장히 많이 팔렸거든요. 그걸 또 여기서 요런 티타늄 웍도 있고 뭐 이런 그릇들도 있는데, 여기서 요런 세트로 나왔나 보네요. 아주 작은 사이즈로 티타늄 나왔는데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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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트인가 봅니다. 뭐 요거는 접시로도 쓸 수 있으니까 실리콘 뚜껑이 있을 거고, 요거 손잡이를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 집게가 있고, 보통 요게 코팅된 팬이면 이걸로 찝었을 때 있잖아요. 여기가 보통 고무 처리가 지금 안 돼 있거든요. 제가 봤을 때는. 그러면 스크래치가 생기는데, 어차피 티타늄은 스크래치가 생겨도 이게 코팅이 아니기 때문에 생겨도 그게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. 아주 미니멀하게 출시됐는데 라면 하나 끓이면 딱 좋을 정도 크기네요. 들고 있는 크기가 라면 한 개, 한두 개 정도 쓸 수 있을 것 같고, 가격 한번 봅시다. 이게 제가 이 소재는 좋은 걸 알고 있거든요. 저도 쓰고 있기 때문에. 이 티타늄으로 된 게, 이게 통 티타늄은 겁나 비싸요. 그렇게는 못 만들고 티타늄이 돼 있고 그 안에 알루미늄 들어가 있고 바깥에 스테인레스로 돼 있고 뭐 이렇게 삼중 구조로 이게 접합을 한 기술이 클래딘 기술이라고 알고 있어요. 요게 이제 클래딘 말, 요거 어디고 클래딘, 예. 요 clad 소재를 만든 데 이름이 클래딘인데, 여기서 만든 것도 있고 그 다음에 800도시에서도 요새 나오더라고요. 자, 사이즈 뭐 라면 딱 하나죠. 하나 딱 들어가는 크기고, 무게는 380. 예, 원래 가벼우니까 백패킹용에도 쓸 수가 있는 거죠. 자, 봅시다. 가격이 중요해. 가격이. 클래딘 제품들이 가격이 막 엄청 싸진 않거든요. 이렇게 가방까지 다 주고, 예, 짱재 에디션이네요. 그러니까 가격이 얼마인데 왜 가격이 빨리 안 나와. 요거는 국내 생산. 네. 클래딘은 국내 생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그 티타늄은요, 한 번만 딱 쓰면 쓴 흔적이 팍 티가 나거든요. 바로 티가 나고, 좀 이제 장점은 이게 코팅이 안 돼 있다 보니까 그냥 스테인레스 팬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. 처음에 이제 기름 둘러가지고 예열을 좀 충분히 해줘야지 안 들러붙습니다. 근데 만약에 들러붙었다? 그러면 이제 철수세미로 막 이렇게 문질러 버려도 돼요. 어차피 코팅이 안 돼 있으니까. 그래서 저는 잘 쓰고 있습니다. 꽤 잘 쓰고 있어요.
그리고 요것도 여러분들 좀 아시면 좋아요. 이 스텐 팬은 항상 우리가 연마제 제거를 해야 되잖아요. 식초에 끓이고 이제 기름 부어가 닦아내고 해야 되는데, 사실은 이 스텐 말고 티타늄도 똑같이 해야 됩니다. 베이킹소다 뭐 이런 걸로 해가지고 여러 번 씻어야 된다. 이 가격이 중요한데 가격이 안 나와. 가격만 저렴하면 이런 거 하나 좀 있으면 굉장히 미니멀하게 괜찮습니다. 이 가격이 왜 노출이 안 돼 있지? 아직까지 가격을 노출 안 시켰나 봐요. 가격만 알면 좋을 것 같은데 가격이 없네. 여러분들 이거 얼마일 것 같습니까? 제 생각에는 한 8만원 정도 할 것 같아요. 네, 티타늄 그리들이 14만원 정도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14만 15만원 했으니까 얘는 한 그 절반쯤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요거는 좀 눈에 들어오네요. 저는 티타늄 제품들을 좋아해가지고 있으면 저 정도 사이즈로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또 한번 봅시다. 이런 도마 같은 거는 약간 저는 크게 관심은 없고요. 요리를 안 하니까 사실 도마도 관심이 없고, 요새 다이소 같은 데 가면 이렇게 롤로 말려 있어서 찢어서 쓰는 일회용 도마 있거든요. 저는 그런 거 위주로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뭐고, 카트들이 있고, 그리고 여기 보면 스마트 포크라는 업체가 있거든요. 여기가 와디스에 엄청나게 물건을 많이 갖다 올려요. 다 중국산 제품들 이렇게 받아와가지고 로고만 갈아치워서 이제 올리고 있는 것 같은데, 이런 것들도 제가 중국 알리에서 되게 많이 봤거든요. 이런 것들도 알리에서 여러분들 아마 많이 보신 분도 있고, 이게 알루미늄 박스잖아요, 그죠? 캠핑 박스인데 요게 조금 기존에 나왔던 거하고 좀 다른 부분들이 있긴 있더라고요. 사이즈도 좀 다르고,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큰 사이즈는 여기 2유닛까지 올라가거든요. 그리고 여기 떼놨던 것들을 옆에다가 날개처럼 거치할 수도 있는 이런 구조고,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밑에도 놓고 하여튼 이렇게 좀 복잡하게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. 근데 이게 세팅이 뭔가 많으면 많을수록 있잖아요. 좀 귀찮은 것도 사실 있긴 있거든요. 잘 쓰는 분도 있을 건데 좀 귀찮다라고, 초기 세팅이 귀찮다라고 느껴질 수도 있을 겁니다. 이런 행어도 있고 별의별 거를 다 주네요. 네. 요거는 캠핑, 와, 가격이 좀 있네. 이게 사이즈가 80리터짜리라고 했는데 이런 것들 다 포함하고 해도 44만원? 좀 비싼 느낌인데요. 이 옆에 있는 거 달아서. 근데 만약에 그게 없다, 그럼 MOLLE 패널이랑 안에 2유닛 넣을 수 있게 이 프레임까지만 해서 31만 9천원이다. 이것도 그렇게 싸지 않다라는 느낌인데, 이 가격들은 대동소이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거의 비슷비슷해요. 네. 저하고 같이 협업을 하고 있는 그 아이언 디자인에서도 거기는 이제 중국에서 못 만들어, 중국에서 만들어 오는 게 아니라 이제 국내에서 다 제작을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인건비 베이스가 좀 높아서 그렇긴 한데, 얘를 중국에서 분명히 만들어 올 거란 말이죠. 근데 이 정도면 좀 가격이 비싸지 않나? 약간 그런 느낌, 개인적인 느낌입니다. 그리고 여기에 밑에 더 살펴보면 이제 생산지 표시라든지 이런 게 아마 있겠지만, 이게 국내 생산이면 괜찮은 가격이고요. 중국에서 만들어 봤으면 마진이 조금 붙어 있는 느낌이기도 합니다. 제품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또 관심 가는 게 얘랑 얘랑 비슷한 느낌이죠, 그죠? 같은 데서 비슷한 계열로 만들어 온 거고, 요것들은 이제 유행이 조금 지난 것 같은데 테이블에 올려놓을 수 있는 IGT 딱 반짜리 0.5 유닛짜리 크기로 만든 화로대거든요. 이런 화로대들이 이제 좀 장점은 패킹이 작다는 게 장점인데, 단점은 장작이 몇 개 안 들어가요. 그리고 그 장작들이 서로 붙어버리거든요. 포개지거든요. 그러면 이게 공기 흐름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불이 잘 안 타요. 제가 써본 결과 이런 것들을 한 3개 브랜드 제품들을 써봤는데 좀 답답하다는 느낌이 좀 있긴 있었습니다. 처음에는 좀 이런 제품들이 없으니까 솔깃해서 한번 사봤는데 좀 답답한 게 있었고, 그리고 이 화로대를 굳이 테이블 위에 올려서 쓸 이유를 별로 못 찾았어요. 바람 불었을 때 재도 많이 날리고 하거든요. 그러면 재 날리면 테이블 위에 재가 다 덮이잖아요. 그래서 이것도 0.5 유닛을 뭐 만든 까지는 좋아. 근데 이게 화로대의 어떤 특성이 나무를 좀 쉽게 넣고 쉽게 잘 불타야 되잖아요. 그게 좀 어려워요. 써보니까 그렇더라고요. 그리고 아까 전에 아까 짱재님 요 더블체크라는 회사죠. 여기에서 올린 거 하나 더 있네. 요것도 지금 몇 차례나 하고 있는 것 같은데, 저번 여름 2024년도 여름에 제가 한번 와디즈 펀딩할 때 제 공동구매하고 겹친 적이 한번 있었거든요. 그때도 얘는 많이 팔렸어요. 저도 그때 공동구매할 때 꽤 많이 팔았고 얘도 많이 팔렸는데 이것도 가격이 뭐 나쁘진 않습니다. 근데 요거보다 이제 조금 더 저렴한 800도씨 제품이 나와버려가지고 이제 조금 그쪽으로 많이 기울었죠. <laughs> 그리고 이거 뭐냐, 바질 뭐 이런 양념류 같은 것도 있고, 바지도 팔고, 요거는 탄소 온열 매트인데 요거는 되게 얇네요. 보니까 이게 선이 들어간 게 아니라 이거 자체가 그냥 그 발열체인가 봐요. 하고 얘는 썸네일을 보니까 그거 같네. 그죠? 요걸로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근데 저도 이걸 써보면 어떻는지 알겠는데, 이런 제품이 이제 와디즈에서 처음 나왔잖아요. 그러면 이거를 이제 판매하는 쪽에서 얘가 이제 온도가 얼마인지 이런 게 공식적으로 측정돼 있는 게 있으면 좀 공신력이 있는데, 이 배터리는 저도 가지고 있거든요. 이게 6만짜리인데 이게 72와트 정도밖에 안 나와요. 72와트. 근데 그 72와트로 이 어댑터를 통과한다 하더라도, 조절기를 통과한다 하더라도 얘가 과연 얼만큼 따뜻해질까? 저는 항상 그게 궁금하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저는 이제 이런 게 필요해요. 왜냐하면 맨날 전기가 되는 캠핑장만 가는 게 아니고 노지도 가니까 노지 갔을 때는 이런 게 또 필요하거든요. 그리고 부피도 좀 작네요. 얘는 쿠션 같은 게 없나 봐요. 그러니까 얘는 침낭 속에 싹 넣거나 아니면 담요 밑에 깔아가지고 좀 쓰면 될 것 같은데, 보세요. 맞죠? 제 말이. 일반 열선이 아니라 얘는 엄청 촘촘하게 되어 있는, 이거 원단 자체가 그냥 발열체로 되어 있거든요. 이런 게 접어도 이렇게 불나는 우려도 없고, 이게 쓰다가 탁 선이 단선이 돼도 이거 전체가 다 연결돼 있기 때문에 아무 상관없고, 이것도 물도도 빨 수 있고, 이까지는 다 좋아. 다 좋은데 일단 소비 전력은 일반 220V에 비해서 36밖에 안 되니까 그냥 보조 배터리로도 쓸 수 있다는 거거든요. 시가잭도 쓸 수 있고 PD 어댑터가 USB잖아요. 그걸로 쓸 수 있다는 얘기고, 그리고 뭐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어요. 뭐 두께도 굉장히 얇고 이까지는 다 좋은데 가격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는 가격이 괜찮은 것 같네요. 전원 어댑터까지 들어있고 요건 220V짜리인데 이거 PD 타입, PD 케이블 요거는 11만 만원 정도 더 비싸네요. 220V보다. 올인원 전부 다 쓸 수 있는 모델도 있고, 그냥 사면 이런 걸 사는 게 더 좋겠죠. 시거잭도 되고 220도 되고 USB도 되니까 이걸 다 하시면 제 생각인데 시거잭 이건 9V가 나오는 거잖아요. 이걸 쓸 때 12V 내지는 9V잖아요. 차량용 18V인가 하여튼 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쓸 때는 220V를 놓을 때는 발열이 분명히 괜찮을 거예요. 근데 이게 PD 타입, 그러니까 USB 배터리를 만약에 여기 쓴다, 보조 배터리를 쓴다, 그때 열이 얼만큼 나오는지는 좀 모르겠네요. 이게 살펴보면 분명히 열에 대한 게 있을 건데 뭐 어떻게 만들었다라는 거는 충분히 뭔 소린지는 알겠고, 이게 사실 사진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오니까 크게 의미는 없고, 그리고 요거는 있네. 전자파가 안 나온다, 적게 나온다, 뭐 이런 얘기는 있고, 이 전자파 나오면 좀 민감한 분들, 좀 느끼는 분들 있죠. 약간 살에 닿으면 지리지리지리한 저릿저릿하는 그런 느낌 좀 나잖아요. 그리고 요것도 원적외선이 나와요. 탄소 매트들은 거의 다 원적외선이 나오거든요. 요것도 뭐 평가받은 지표가 있는 것 같고 괜찮은데? 전기세도 작게 나오고 물에 빨 수 있고 이까지면 다 좋아요. 이까지면 다 좋은데 이 온도 조절이 얼마까지 되는지가 없네. 사이즈 스펙이나 제품의 크기는 괜찮아요. 이게 150이면 제 키가 180이거든요. 180인 사람 기준으로 해서 여기 어깨부터 발끝까지 다 닿이는 길이란 말이에요. 그리고 폭이 550이면 대충 내 등판은 다 이제 커버를 한다는 얘기고, 뭐 두께나 이런 것도 괜찮은데 이 발열량이 왜 없지? 소비 전력까지는 나오거든요. 36에서 72까지 요게 되니까 보조 배터리를 쓸 수 있는 거고, 12V부터 24V까지 쓰니까 이게 뭐 220V, 그 다음에 이제 시거잭도 된다는 얘기인데, 이거는 사서 복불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220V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USB 때문에 사는 분들은 생각보다 안 따뜻하네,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나중에 제품이 나오고 난 다음에 후기들을 한번 본 다음에 어떻는지 좀 써봐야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여기는 아직까지 구매가 아니니까 이런 커뮤니티 보는 건 크게 의미가 없는 것 같고, 어쨌든 제가 최근에 본 것 중에서는 좀 관심이 가는 건 요거네요. 저는 노지 캠핑을 하다 보니까 요런 게 꼭 필요했거든요. 근데 기존에 제가 몇 번 사용해봤던 타사의 이런 매트들 있잖아요. USB 쓰는 것들은 따뜻한 느낌이 없었어요. 아예 극동계 들어가면 의미가 없는 제품이라 가지고 요거는 조금 관심이 가요. 일단 알람 신청 좀 요거는 나중에 해놓도록 하겠습니다. 좀 보고 나서. 그 다음에 보면 보자.
탄소 매트들이 그래서 겨울 시즌이라서 지금 나오면 안 될 것 같은데. 요거는 지금 제가 공동구매하고 있는 건데요. 예. 요 카본 매트 지금 요거 홈쇼핑에서 한번 했다는 말을 담당자한테 듣기는 들었어요. 홈쇼핑에서 했는데 그때 싹 다 팔았었고, 지금 요거는 pre-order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네요. 이거 지금 아마 <laughs> 저한테서 공동구매로 구매하신 분들은 요 상세 페이지는 이미 뭐 다 보셨을 겁니다. 그리고 가격대가 지금 얼마로 나와 있지? 여기 가격대가 안 나와 있는데 가격대 한번 볼까요? 스크롤 밑으로 쫙 당기면 나올 수도 있으니까. 이게 펀딩 예정인 것들은요, 가격대가 빨리 노출이 안 되는 것들이 좀, 여기 나왔다. 찾았습니다. 지금 가격이 69,800원. <laughs> 네. 그러면 네. 지금 그래도 지금 저는 낱개로 이제 공동구매를 하고 있으니까 개당 5만원대로 해서 두 개를 사면 119,000원. 그러면 저는 65,000원에 지금 판매가 되잖아요. 한 개 팔아가지고. 그러니까 두 개를 사실 분들은 여기서 사는 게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어요. 조금 더 싸네요. 하나 사실 분들은 네, 지금 제가 진행하는 공동구매에서 사는 게 조금 더 싸겠습니다. 와디즈 펀딩보다 제가 공동구매를 싸게 진행하고 있습니다. 요게 3월 3일 날 오픈을 하니까, 자, 그 다음에 또 봅시다. 뭐 소화기 보이고, 그 다음에 화로대는 와디즈에서 참 화로대를 많이 하고 있기는 한데, 이 참 만드는 데가 되게 영세한 그런 데서 많이 만들거든요. 물론 화로대라는 게 AS를 받을 필요가 없는 제품이긴 하지만 뭐 취향껏 가격대 보고 여러분들이 사시면 될 것 같고, 뭐 옷 같은 거, 와디즈에는 이런 이상한 뭐 패딩 옷, 뭐 이런 캠핑에 관련된 옷들도 가끔 올라오긴 하던데 취향이니까 그냥 한 번씩 둘러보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뭐 요런 피크닉 시트 뭐 이런 것들도 파네요. 아이디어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것들은 아이디어는 괜찮고, 여기 다리 옷에 먼지 묻잖아요, 그죠? 그런 거 카바 쳐놓은 것들은 좀 괜찮은 것 같네요. 요런 거 온핑 제품은 원래 펀딩이 아니라더라도 스마트 스토어에 팔잖아요. 이 브랜드는. 요 브랜드 약간 특징이 요게 아크릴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투명한 느낌으로 쓸 수 있게끔 만들어놨어요. 저도 이 제품을 본 적이 있긴 했는데 패킹 사이즈가 조금 프레임이 큰 것 같아서 일단은 나하고는 좀 안 맞겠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 근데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뭐 박스, 캠핑 박스들이 여러 개에서 나오네요. 이 샤인트립은 중국 거거든요. 이 중국에서 그냥 이 회사 이름이 동진 인터내셔널, 뭔가 상사 같죠, 상사. 수입하는 상사 같은데 요것도 있고, 요거는 알리에 팝니다. 알리에. 알리가 더 쌀 거예요 아마도. 아까하고 똑같죠? <laughs> 처음에 제가 보여드렸던 거하고 똑같죠? 예, 중국에서 만들어 놓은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샤인트립이라고 그냥 그대로 로고도 안 바꾸고 들어온 거고, 아까 전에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펀딩은 이제 로고 가리는 해서 온 거예요. <laughs> 근데 가격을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비교를 하면 되는 거죠.
자, 바로쿡도 보이고, 이건 뭐야? 캠핑 세트, 텐트랑 체어를 해서 뭐 설계? 무슨 뭘 설계한다는 거지? 커스터마이징을 해준다는데, 아, 예. 이런데 왜 커스터마이징이란 말을 쓰는 거지? 어차피 똑같은 거 조합만 다르게 한다는 얘기인데. 에헤이, 말장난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. 자, 여기까지 해서 대충 다 봤죠? 네. 이제 볼 건 다 봤습니다. 없습니다. <laughs> 뭐 없어요. 네, 뭐가 없습니다. 이런 것들은 이미 다 다른 데서 팔고 있는 거라서 온핑 컴퍼니인데, 이런 것들도 아마 저 정도 되는 고인물, 네, 캠퍼들은 다 봤던 거고, 굳이 이거를 펀딩해서 살 필요가 없다. 뭐 이런 것도 알고 계실 거예요. 뭐 이런 것 제품도 있네요. 보일러. 이건 엉따만 되는 보일러죠. 상세 페이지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는 데 있잖아요. 이런 데는 보통 이제 자작해서 국내 제작한 데가 되게 많이 있습니다. 네, 특허도 받으시고 뭘 많이 하셨네요. 중국 특허도 받았네요. 이소가스도 아니네. 기름을 넣어서 쓰는 거네요. 기름 탱크로 펌프질 해가지고 가압시켜가지고 쓰는 건데, 가방도 주고. 근데 가격대가 좀 하네요. 원래 그 와디즈라는 데가 원래 이런 데잖아요. 원래. 네, 원래 개인 그 개발자들이 아이디어를 막 내서 제품을 생산하는데 돈이 부족하니까 펀딩을 통해 가지고 제품 생산하는 돈을 마련해 가지고 제품을 만들고 저렴한 가격에 펀딩을 해서 또 그 돈으로 또 제품 개발하고 하는 그런 데인데, 요즘은 또 와디즈가 이게 와전된 지가 좀 오래되긴 오래됐어요. 한 3, 4년 전부터 와디즈가 펀딩 사이트가 아니라 그냥 선구매 사이트? 좀 그런 식으로 바뀌었거든요. 그러니까 예약 구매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걸로 지금 바뀌어버려가지고 여기서도 수수료를 제법 많이 떼요. 기본 떼는 게 한 17% 정도로 떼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제일 저렴하게 수수료가 나가는 게. 근데 뭐 이것저것 마케팅 들어가고 하면 거의 수수료가 한 30% 나가니까 대부분의 판매를 하시는 제조업들은 여기 쉽사리 들어가기가 힘들죠. 자기 마진이 그만큼 엄청나게 줄어드는 거니까. 그렇다고 해서 와디즈에 팔려고 가격을 또 엄청나게 높게 책정을 해놓고 거기서 또 이제 할인되는 느낌으로 파는 것도 좀 아닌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예전에 비해서 와디즈의 좀 위상이 많이 떨어진 거는 사실이기는 합니다. 그리고 살만한 것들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. 옛날에 비해서 살만한 게 없어졌습니다. 전 진짜 제가 가지고 있는 캠핑용품 중에서 한때는 한 3분의 1 이상이 와디즈에서 산 물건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와디즈에서 물건을 최근 한 1, 2년 사이에 와디즈에서 뭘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. 물론 와디즈에 올리신 분들이 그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써본 건 있는데 사본 건 거의 없는 느낌입니다.
자, 어쨌든 와디즈는 지금 그냥 사전 판매 사이트 비슷하게 돌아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여기서 제가 자주 협찬을 받고 잘 사용하고 있는 캠빌 있죠. 캠빌도 초도 물량을 이렇게 만들어낼 때 중국에서 이제 막 텐트 만들어 올 거잖아요. 그때는 이 사이트에서 와디즈에서 초기 펀딩을 시작을 하거든요. 선수량을. 그래서 뭐 그때 고동 텐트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여기서부터 오픈을 먼저 하고 있는 건데, 요즘 보니까 그 캠빌에서도 와디즈에 이제 오픈하는 것도 있고 오픈 안 하는 것도 있고 좀 이렇게 나뉘는 것 같더라고요. 아무래도 여기 수수료가 많이 있으니까 그것 때문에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해서 와디즈에 있는 캠핑 용품들 뭐 지나간 거는 볼 필요가 없고, 현재 어떤 게 올라와 있고 어떤 게 진행되고 있는 거 그런 거 한번 살펴봤거든요. 또 캠핑을 안 나가더라도 이렇게 뭔가 다 모여 있는 데 있잖아요. 전부가 다 모여 있지 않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를 뭔가 볼 수 있는 이런 사이트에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랜선 쇼핑으로 구경하는 것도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무리할게요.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은 한 번씩 눌러놓고 가시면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데 또 이렇게 컨텐츠를 만드는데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. 자, 여러분들 안녕.